자, 오늘 대전카네기 북포럼, 네, 이 주차. 네. 과연 오늘 칭찬은 어떻게 하나, 인간관계론의 두 번째 원칙을 가지고 한번 나눠봤습니다. 과연 오늘 우리 원우님들은 칭찬에 대해서 어떤 느낌을 가지고 배웠는지 한 말씀씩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네.
칭찬을 더 습관화하도록 하는 것을 배웠습니다.
네. 또 김승희 원우님.
저는 칭찬의 요령을 배웠습니다.
네, 요령 좋습니다.
저는 마음속만 생각하지 말고 지금 바로 행동하겠습니다.
바로 행동 좋습니다.
네, 더 많은 칭찬을 해서 상대방에게 더 관심을 갖겠습니다.
오, 상대방의 관심. 네.
칭찬을 할 때는 더욱더 진지하게 하라.
네, 진지하게 하면 또 결과도 좋겠죠? 네.
칭찬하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배웠습니다.
어, 구체적으로 좋습니다.
칭찬하는 방법에 대한 스킬을 배웠습니다.
어, 스킬 좋아요.
칭찬은 실천입니다. 여보, 당신은 나에게 중요한 사람이야. 당신의 마음을 녹이겠어.
와, 남편을 녹인다. 너무 너무 좋죠.
좋은 칭찬은 좋은 관심에서 나온다는 걸 배웠습니다.
야, 좋은 칭찬은 좋은 관심. 네.
칭찬은 습관이 필요합니다.
아, 칭찬은 습관이 필요하다. 네. 자, 이와 같이 네, 우리 원우님들의 한 말씀 얘기를 들어봤습니다. 과연 여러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은 오늘 어떤 칭찬을 하실 것인지 기대가 되네요. 자, 여러분 오늘 도움 됐나요?
네.
자, 제가 그러면 칭찬하면 하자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칭찬!
하자!
감사합니다.